아, 춥습니다. 나오기 전에 기온을 보니까 사 점 구 도라고 그러는데 영하인 것 같아요. 오늘은 미세먼지가 많네요. 부산도 어둠 속에서는 모르겠던데 막상 나오니까 미세먼지가 많습니다. 그래도 잘 달려야죠. 가자. 평소와는 다른 공기의 맛이 느껴집니다. 미세먼지의 맛. 신호 바뀌겠는데 빨리 가겠습니다. 신호 바뀌었습니다. 하이 하이. 오늘 공기 냄새는 마치 불이 나서 화재로 인한 공기가 쭉 깔려갖고 그 공기를 마시고 달리는 것 같아요. 해운대에 어디 불이 났었나? 냄새가 매캐합니다. 하, 하, 상쾌합니다. 해변으로 오니까 공기가 그 매캐한 냄새가 좀 훨씬 덜합니다. 아무래도 바닷가에 좀 씻겨서 그렇겠죠. 하, 오늘 스타트를 조금 천천히 했거든요. 그러니까 전체적인 페이스가 뚝 떨어졌습니다. 지금 페이스가 오 분이 넘어요. 여기 엘씨티 앞에 펜스가 쳐져 있었는데 펜스가 걷어졌죠. 아, 구청하고 지주하고 문제가 해결됐거나 해결하려고 노력하는 것 같습니다. 지금 아직도 어, 미세먼지 냄새가 굉장히 매캐합니다. 아, 달맞이 언덕에서 딱 해가 이렇게 솟아오를 때 이 시점이 가장 상쾌한 타이밍이죠. 한번 보세요. 이야, 파도 소리를 한번 들려드려야 되나? 이 파도 소리와 함께 이 해운대의 아침은 정말 멋집니다. 파도 소리 오늘 한번 들려드리겠습니다.
여기가 층수가 굉장히 높습니다. 아마 대한민국 아파트 중에서는 가장 높을 수도 있는데요. 제가 해운대에서 달리기를 시작한 지가 헬스클럽 운영을 할 때, 그러니까 한 구십팔 년, 천구백구십팔 년이나 구십구 년 정도 됐습니다. 야, 이십 년이 훨씬 지났죠. 그때 해운대에 와서 차를 파킹시키고 요 해변을 달렸습니다. 해변을 달리고 바로 앞에서 여기서 바닷물에 들어가서 달리면 땀이 날 것 아닙니까? 바닷물에 들어가서 바로 수영을 했습니다. 그 겨울에. 그러니까 맞은편 호텔에서 만약에 서울에서 부산 해운대에 차를 가지고 가족들끼리 여행을 왔으면 지금처럼 햇살이 있는 아침에 창을 열고 나와서 기지개 안 켜면 얼마나 시원하겠습니까? 상쾌하겠습니까? 그렇다면 서울이나 바다를 보지 못한 곳에 계신 분들, 지금 현 시각에 지금 이 장면을 보지 못하신 분들은 호텔에 나와서 해변을 볼 때 얼마나 상쾌하겠습니까? 야, 잘 왔다. 멋져. 그런데 그 사람들이 저를 봤을 겁니다. 제가 그 시간에 달리기를 하고 땀을 흘린 다음에 바닷물 들어가서 수영을 하고 있을 때, 그 겨울에 아마 그 사람의 그 상쾌함은 많이 다운됐을 겁니다. 이게 보이지 않는 이런 그 상쾌함의 경쟁, 그 돈이 아무리 많다고 해갖고 포르쉐를 타고 부앙거리면서 운전을 할 때 제가요 달리기를 하고 있는 모습을 보면 그것도 그 여름에 시꺼멓게 태워갖고 근육을 뽐내면서 달리기를 할 때 그 포르쉐가 부럽겠습니까? 제가 부럽겠습니까? 이런 식으로 운동은 돈이나 여유 그런 거 어떤 것보다도 운동하는 그 시간이 가장 부러운 시간입니다. 제 여러분들 돈이나 혹은 뭐 학벌 서울대 나왔다고 해갖고 좋은 직업이라고 해갖고 그런 사람들보다 기죽을 수도 있습니다. 그런데 그럴 필요 없어요. 이 세상을 누가 가장 멋진 시간, 이 세상을 만끽하는 사람들이 가장 부러운 사람입니다. 여러분들한테 이 파도 소리와 함께 이 아침에를 다시 한번 선사해 드리겠습니다. 자, 운동하러 가겠습니다. 또 자, 이제 반환했습니다. 속도를 조금씩 높여 나가겠습니다. 이제 햇살이 많이 올라왔죠. 햇살이 올라오니까 공기도 굉장히 따뜻해졌습니다. 땀이 날 것 같아요. 운동 나올 때는 손가락도 좀 얼고 그랬습니다. 공기가 차가워서 얼굴에 닿는 공기가 얼굴에 어는 것 같았거든요. 그런데 햇살이 몸에 닿으니까 지금 햇살이 많이 올라왔죠. 공기가 상당히 따뜻해요. 십이 킬로미터 지났습니다. 달리기가 훨씬 수월해졌습니다. 제 나이 정도 되면요, 돈을 다 쓰지 못하고 저 세상으로 갑니다. 아무리 많은 돈을 제어놔도 건강하지 못하면 사용하지도 못할 것이고, 돈 많은 사람은 건강한 사람을 제일 부러워합니다. 돈이 없다, 이런 마음에 위축될 수가 있을 겁니다. 그렇지 않다. 건강이 최고고 건강을 과시하는 삶이 부자들이 훨씬 더 부러워하는 삶이다. 삼백, 삼백, 이백, 이백, 백, 백, 백. 한 시간, 한 시간 이십 분 달렸습니다. 출근하는 차들입니다. 출근하는 차에서 제가 운동을 하든지 혹은 여러분들이 운동을 할 때 쳐다볼 때 얼마나 부럽겠습니까? 운동은 과시를 해야 됩니다. 몰래 숨어서 하는 운동보다도 과시하는 운동이 여러분들의 가치를 더 느끼게 만듭니다. 아무리 부자라도, 아무리 좋은 집을 가지고 좋은 차를 가지도 여러분들의 운동하는 모습을 보면 부러워할 수밖에 없습니다. 과시해야 됩니다. 그들한테 운동 바이러스를 전파시켜야 되고요. 야, 오늘은 칠십구 킬로미터에서 달린 것 같네요. 운동 마치고 들어왔습니다. 아나구 매운탕을 준비하고 있네요. 자, 지금 다시를, 어, 멸치하고 다시마로 다시를 낸 다음에 여기에 아나구를 넣습니다.
자, 아나구를 한 마리 다 썰어 넣었습니다. 자, 아나구 매운탕을 훈련일지 작성하면서 식사하면서 먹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식사하겠습니다. 아.